안녕하십니까. 만화공인중개사의 저자 이용훈입니다. 오늘은 민법 및 민사특별법 실전 문제풀이 삼백구십구 선 제사 강 시간으로서 삼십일 번부터 사십 번까지 문제를 같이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삼십일 번 문제 시작하겠습니다. 삼십일 번 법률행위의 해석에 관한 다음 설명 중 틀린 것은 일. 행위자가 타인의 이름으로 매매계약을 체결한 경우 행위자 또는 명의인 누구를 계약 당사자로 볼 것인가에 관하여 행위자와 상대방의 의사가 일치한 경우, 자, 행위자와 상대방의 의사가 일치한 경우 그 일치한 의사에 따라 계약의 당사자를 확정하여야 한다. 맞는 설명입니다. 자, 계약 자유의 원칙에 의해서 그렇습니다. 두 번째, 자연적 해석이란 표의자의 진의, 실체적 의사를 밝히는 것을 말한다. 맞고요. 규범적 해석이란 삼 번, 규범, 표의자가 진, 표의자의 진의가 아니라 표시행위의 객관적 의미를 탐구하는 것을 말한다. 맞습니다. 주로 계약 같은 데서는 주로 규범적 해석을 합니다. 네 번째, 어, 임대인이 임대차 계약서의 단서 조항에 단 뭐 이런 거 말합니다. 권리금액의 기재 없이 단지 모든 권리금을 인정함이라고 기재한 경우 어, 임차인이 나중에 임차권을 승계한 자로부터 권리금을 수수하는 것을 임대인이 용인한 것으로 볼 수 있다. 자, 대법원 판례 이천사 년도 판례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 권리금하고 여러분들 헷갈려하는 게 보증금이라는 게 있어요. 자, 보증금. 법적으로 사실 인정하는 게 보증금이죠. 이거는 법으로 보호를 받는데, 권리금 같은 경우는, 권리금 같은 경우는 사실, 어, 임차인들 간 상호 간에, 양도인 양수인 상호 간에, 어, 주고받는 금액입니다. 일반적으로 권리금은 임대인은 인정을 안 합니다. 그건 네가 알아서 해라, 임차인 네가 알아서 해라는 식으로 나가지, 모든 권리금 인정함, 자, 여기 권리금 인정함이라고 썼기 때문에 인정이 되는 거지, 일반적으로 권리금액에 대한 기재가 없으면 보증금만 인정하는 겁니다. 보증금만. 자, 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 의사표시 해석에 있어서 당사자의 진정한 의사를 상대방이 아는 경우, 자, 상대방의 진짜 의사를 아는 경우, 그럴 때는 그 당사자의 진정한 의사를 존중을 해야죠. 의사표시는 표시의 행위로부터 추단되는 효과 의사를 기준으로 하지 않고, 이때는 상대방의 그 진짜 의사, 표의자의 진의라고 그러죠. 표의자의, 표의자의 진의 진짜 뜻, 그걸 기준으로 하여 해석해야 됩니다. 이거 틀렸죠. 다 오고 하나만 X 틀린 것이니까 삼십일 번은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삼십이 번 어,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이. 매도인은 자기 소유의 X토지. 매도인이 판 거는 X토지예요. 자, 지금 매수인과 매매계약을 체결하였으나 X토지의 지번 등의 착오를 일으켜 Y토지에 관하여 매수인 명의로 이전 등기를 해주었다. 다음 중 틀린 것은, 자, 매도인하고, 자, 매도인과 매수인이 있다면, 자, 사고 판 건 뭐다? X를 사고 판 거예요, 이 사람들은. 그런데 실제 기재는 Y로 기재가 됐습니다. 그렇다면 X가 맞나요? Y가 맞나요? 이 뜻이에요. 이건 오표시, 잘못 표시된 거죠. X가 맞는 거고 Y는 표시가 잘못된 거니까 Y로, 어, Y 토지가 소유권 이전 등기된 거는 이건 무효고 X 토지를 소유권 이전 등기하는 게 맞는 겁니다. 오표시 무해, 해를 안 주는 원칙에 대한 겁니다. 일. X 토지에 관하여 매매 계약이 성립한다. 맞죠? 두 번째, Y 토지에 관하여 경료된 이전 등기는 경료된, 자, Y 토지로 어, 이미 이루어진 이전 등기는 무효하다. 맞죠? 이것도 맞는 질문입니다. 세 번째, Y 토지가 매수인으로부터 제삼자에게 적법하게 양도되어도 제삼자는 소유권을 유효하게 취득할 수 없다. 맞습니다. 이 Y 토지 거래 자체가 무효이기 때문에 소유권을 취득할 수 없습니다. 정확하게 설명되어 있고요. 사 번, 매도인은, 매도인은 착오를 이유로 X 토지에 대한 계약을 취소할 수 있다. 자, X, Y 토지에 대한 계약을 취소할 수는 있죠. 그렇잖아요. 그리고 만약에 취소를 한다면 어, 뭐 착오를 이유로 취소하는 것이 아니라 그 오표시 무효의 원칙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Y 토지에 대해서는 취하, 취소할 수 있지만 X 토지에 대해서는 착오를 이유로 취소할 수 있다, 없다? 없다죠. 왜 없다죠? 착오가 아니죠. 표시를 잘못한 거지. 그래서 틀린 질문이 됩니다. 오 번 매수인은 X 토지에 관하여 등기의 이전을 청구할 수 있다. 그렇죠. Y를 무효로 하고 X 토지를 등기 이전해 주고 청구할 수 있죠. 맞습니다. 다 오고 하나만 X 틀린 것을 고르는 문제니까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삼십삼 번 문제를 같이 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삼십삼 번 법률행위의 해석에 관한 설명이다. 거리가 먼 것은, 일 번 자연적 해석은 표의자의 시각에서 하는 해석으로서 상대방 없는 단독행위 시 적용된다. 맞습니다. 규범적 해석은 상대방의 시각에 의한 해석으로서 내심적 효과 의사와 표시행위가 일치하지 않는 경우에 표시행위에 따라, 즉 객관적으로 본다는 얘기예요. 법률행위 성립을 인정하는 해석이다. 맞고요. 세 번째, 보충적 해석은 제삼자의 시각에 의한 해석으로서 계약의 경우 큰 기능을 발휘한다. 맞습니다. 보충적 해석은 주로 제삼자 시각에서 보기 때문에 객관성을 제일 중요시 여깁니다. 그래서 규범적 해석하고 보충적 해석을 통해서 계약을 많이, 어, 계약의 경우에는 해석을 하게 됩니다. 사. 법률행위의 해석 기준에는 당사자의 목적, 그렇죠. 둘이 원하는 목적이 뭐냐? 사실인 관습, 임의 법규, 그리고 신의성실의 원칙, 조리 등이 있다. 어, 법률행위 해석 기준이고 또 이 순서대로 법률행위를 해석을 합니다. 우리나라 학설은 법률행위 해석을 사실문제, 사실문제라고 하지 않고 법률문제라고 봅니다. 그래서 사실문제설을 취하지 않고 법률문제설을 취하고 있습니다. 틀렸네요. 다 오고 하나만 X, 거리가 먼 것이니까 삼십삼 번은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삼십사 번 비진의 의사 표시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진의 아닌 의사표시를 말합니다. 일. 비진의 표시는 표시된 대로 효력이 발생함이 원칙이다. 맞죠? 내가 비록 속마음은 그게 아니지만 겉으로 다르게 얘기를 하면 다르게 얘기한 대로 갑니다. 왜? 상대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안다면은 이제 그 얘기가 달라지지만 모르는 경우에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 비진의 표시에 관한 규정은 대리인이 대리권을 남용한 경우 유추 적용할 수 없다. 자, 유추 적용할 수 있습니다. 자, 유추하여 적용할 수 있다. 즉, 상대방이 대리인이 대리권을 남용한 것을 알았다면, 알았다면 그건 대리인을 위한 것인 행위가 되는 거고 본인에겐 해가 안 가죠. 근데 상대방이 몰랐다면 그건 본인을 위한 게 되는 겁니다. 바로 비진의 의사표시에 관한 규정이 대리인의 대리권 남용 시에도 유추 적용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번이 틀렸고요. 삼. 자의로 사직서를 제출하여 한 중간 퇴직의 의사표시는 비진의 의사표시가 아니다. 그렇죠. 자기 뜻으로, 타의가 아니라 자의로 사직서를 제출해 중간 퇴직이니까 이건 비진의 의사표시가 아닌 게 맞습니다. 사. 비진의 표시는 상대방 이를 비진의 표시 당시 안 경우 통정 허위 표시와 마찬가지로 무효이다. 그렇죠. 상대방이 안 경우에는 무효입니다. 그때는. 자, 오. 은행 대출 한도를 넘은 갑을 위해 을이 대출 약정서에 주채무자로 서명 날인한 경우 은행이 이런 사정을 알았더라도 을은 원칙적으로 대출금 반환 채무를 진다. 맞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반환채무를 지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죠. 다 오고 하나만 X. 자, 그래서 틀린 걸 고르니까 삼십사 번은 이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삼십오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삼십오 번 의사표시의 효력에 대한 설명이다. 틀린 것은, 자, 지금 의사표시 효력에 대한 설명이고 틀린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일. 우리 민법은 절충주의를 취하여, 그렇죠. 우리 민법은 절충주의입니다. 재산 관련법은 표시주의 주의에 기운 절충주의를 취하고 가족법상 행위는 의사주의를 취한다. 맞습니다. 표시주의입니다. 이건 맞고요. 두 번째, 의사표시에 있어서 의사표시에 있어서 주의, 의사주의는, 의사주의는 개인의 의사를 존중하여 의사에 합치하지 않는 표시는 무의미하며 무효라고 주장하며 행위자를, 즉 표의 의사표시를 한 자를 보호를 합니다. 의사주의는 이렇게 됩니다. 삼. 의사표시에 있어서 표시주의는 의사표시를 할 때 본인의 의사와 표시 둘로 나뉘는데 이 번은 의사주의를 설명했고 삼 번은 표시주의입니다. 의사표시의 효력이 발생하려면 표시 행위만 있으면 족하고 효과 의사의 유무는 고려할 필요가 없다고 보기에 거래 안전보호에 치중을 합니다. 맞습니다. 네 번째, 상대방 있는 의사표시는 그 의사표시가 상대방에게 도달하여야 효력이 발생한다. 우리는 민법은 도달주의를 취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예외적으로 발신주의를 취하지만 이건 원칙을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맞는 겁니다. 오 번, 통정 허위 표시는 상대방과 통정하여 허위의 의사표시를 함으로 불법이므로 당사자가 무효이다. 당사자가 무효는 맞아요. 이게 불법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반드시 불법인 건 아닙니다. 이건 틀렸네요. 명의신탁 같은 경우는 불법이지만 통정 허위 개인 간에 몰래 통정해서 그 이게 내 거지만 가짜로 너한테 줄게 하고 주는 경우, 그런 경우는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다 오고 하나만 X, 틀린 걸 고르는 거니까 삼십오 번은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삼십육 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육. 비진의 표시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일. 비진의 표시는 비진의 표시는 진의와 표시의 불일치를 표의자가 알고서 한다는 점에서 착오와 구별된다. 그렇죠. 착오는 몰라요. 자기가 어, 말하고 속으로 생각하는 같다고 착각을 하는 거고, 비진의 표시는 알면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 자, 맞고요. 두 번째, 부동산 매매에서 부동산 문제 비진의 표시는 상대방이 선의이며 과실 없는 경우에 한하여 유효하다. 맞습니다. 부동산 매매의 경우 상대방이 선의이고 과실이 없으면 유효합니다.
세 번째, 비진의 표시의 무효는 선의의 제삼자에게 대항하지 못한다. 그렇죠. 비진의의 무효는 선의의 제삼자 보호 규정이 있습니다. 이거 이 무효는 절대적 무효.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반사회질서 행위라든가 그 폭행위 같은 무효인 경우에는 절대적 무효지만 비진의 표시의 무효는 상대적 무효이기 때문에 선의의 제삼자를 보호합니다. 그래서 선의의 제삼자에게 대항하지 못한다. 맞는 지문입니다. 사 번. 대리인이 오직 자기 이익을 꾀할 목적, 즉 자기니까 대리인 자신을 위한 이익을 꾀할 목적입니다. 이러한 자기 이익을 꾀할 목적으로 대리권을 남용한 경우 비진의 표시에 관한 규정이 유추 적용될 수 있다. 그렇죠. 유추 적용됩니다. 즉 상대방이 대리인이 대리인 자신을 위한다는 걸 안다면 그 법률행위는 대리인을 위한 거고, 만약에 그게 대리인이 대리인을 위할 목적으로 했지만 상대방이 모른다면 본인에게 법률행위가 귀속이 되는 겁니다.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오. 강박에 따라 강박에 따라 제삼자에게 증여한 경우 자기 의지가 아니에요. 상, 누군가 강박을 한 거예요. 강요를 한 거예요. 피의자는 마음속에서 진정으로 원하지 않았으나 당시의 상황에서는 최선이라고 판단하여 의사표시를 하였다면 비진의 표시가 된다. 비진의 표시가 되는 게 아니라 사기 강박에 의한 의사표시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의사표시는 취소할 수 있는 의사표시가 되는 겁니다. 비진의 표시가 아니죠. 틀렸죠. 다 오고 하나만 X. 좀 틀린 걸 고르니까 삼십육 번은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삼십칠 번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칠 번 다음은 비진의 의사표시에 관한 설명이다. 틀린 것은 일. 비진의 의사표시란 표의자가, 표의자가 표시와 내심의 의사가 일치하지 않음을 알면서 하는 의사표시를 말한다. 정확하게 설명하고 있고요. 두 번째, 비진의 의사표시를 진의 아닌 의사표시의 단독 허위표시 진의 유보라고도 한다. 맞습니다. 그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삼. 진의 아닌 의사표시, 비진의 의사표시라 하더라도 원칙적으로는 유효합니다. 원칙적으로는 유효해요. 사. 근로자가 회사의 경영 방침에 따라 사직원을 제출하여 퇴직 처리를 하였다가 즉시 재입사한 경우 퇴직 의사는 비진의 의사표시에 해당하므로 퇴직의 효과는 유효하다. 원칙적으로는 비진의 의사표시 맞습니다. 그래서 퇴직의 효과는 유효한데 지금 이 경우는 상대방이 회사의 경영 방침에 따른 거니까 회사가 알고 있는 거예요. 이 사람이 비진의 표시 한다는 걸. 따라서 상대가 아는 경우에 그 비진의 의사표시는 유효다 무효다? 무효다입니다. 무효다. 이게 이 문제의 핵심입니다. 자, 그래서 틀린 지문이 됩니다. 오. 비진의 의사표시의 경우 상대방이 표의자의, 표의자의 진의가 아님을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때 하나여 무효라 한다. 또 정확하게 설명이 되어 있네요. 다 오고 하나만 해서 틀린 것을 구하니까 삼십칠 번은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삼십팔 번. 침묵에 의한 의사표시와 관련된 설명, 다음 설명 중 거리가 먼 것은 일. 침묵에 의한 의사표시가 되려면 침묵 자체로는 부족하고 특별한 사정이 있어야 된다. 그렇죠. 침묵하는데 누가 물어본다든가 침묵에 대한 그 암묵적인 약속이 있다든가 이래야만, 즉 특별한 사정이 있어야만 의사표시가 되는 겁니다. 맞고요. 두 번째, 청약자가 일정 기간 회담이었으면 승낙한 것으로 간주한다고 통고하더라도 그건 청약자의 일반적인 주장이고 승낙자가 아무 말 안 하면 그거는 승낙이 아니에요. 자, 그 간주의 효력은 발생하지 않는다. <laughs> 맞습니다. 삼. 침묵은, 침묵은 원칙적으로 거절을 의미한다. 침묵은 원칙적으로 이 특별한 사정이 존재하지 않는 한 긍정도 부정도 의미하지 않습니다. 거절도 아니고 허락도 아닙니다. 이게 틀렸네요. 틀렸고요. 그 사 번 침묵이 의사표시가 되기 위해서는 침묵을 의사표시로 되게 하는 어떤 정황이 있다는 것을 침묵자가 인식을 해야 합니다. 그래야 의사표시가 되는 거예요. 모르면 의사표시가 아닌 거죠. 맞고요. 오. 침묵이 일정 시간 경과하는 경우 법이 일정한 법률 효과를 부여하는 경우가 있다. 자, 추인하는 것으로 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그 무능력자의 상대방이 무능력자의 법정 대리인에게 일 개월 이상의 기간을 정하여 법률 행위의 추인 여부를 최고하는 경우에 그 기간이 지나가게 되면 원칙적으로 법률 행위를 추인한 것으로 본다라는 법률 규정도 있습니다. 그 예를 말하는 겁니다. 맞고요. 다 오고 하나만 했어. 거리가 먼 것이니까 삼십팔 번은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삼십구 번 문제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구. 진의 아닌 의사표시에 관한 다음 설명 중 틀린 것은 일. 공무원의 사직의 의사표시와 같은, 자, 공무원이 사직의 의사표시를 한 겁니다. 그러면 사인의 공법행위입니다. 공직을 사이, 사임한다는 공법행위이고 공무원 개인은 또 민간인이니까 사인이 되는 겁니다. 사인의 이러한 공법행위에도 진의 아닌 의사표시에 관한 규정이 준용된다. 즉 상대방이 만약에 이를 알거나 알 수 있었을 때는 무효로 한다. 이게 준용되냐 안 되냐 이건데, 이렇게 공법행위에는 비진의 의사표시가 준용이 안 됩니다. 그냥 사직서 내면 끝난 겁니다. 설사 그 장관이 이 사람이 사직 의사 없이 낸 걸 알았다 하더라도 이거는 사직서를 낸 게 된 겁니다. 그래서 표시한 대로, 어, 의사 표시한 대로 효력이 발생하기 때문에 준용되지 않는다.
그래서 일 번은 틀린 지문이 됩니다. 이 번 진의 아닌 의사표시에서 진의는 특정한 내용의 의사표시를 하고자 하는 표의자의 생각을 말한다. 맞습니다. 여기서 이 진의는 그 특정한 내용의 의사표시를 하고자 하는 표의자의 생각을 말한다. 맞고요. 삼. 진의 아닌 의사표시는 표시 행위에 상응하는 내심의 효과의사. 그렇죠. 내심의 효과의사가 없는 것을 말하죠. 음, 맞고요. 사 번 표의자가 증여를 하기로 하고 그에 따른 증여의 의사표시를 한 이상 증여를 하는 자가 자기 재산을 강제로 뺏기는 것이라고 생각하더라도 진의 아닌 의사표시는 성립하지 않는다. 맞죠. 자, 의사표시를 했고 어, 뺏기는 것이라고 생각하더라도 진, 자기가 증여하기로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상대방이 어, 표의자가 증여를 하기로 하고 그에 따른 증여 의사표시를 했고 증여하기로 하고 그에 따른 의사표시를 하고 이런 경우에 한해서 그렇다는 거죠. 오 번 사용자가 사직의 의사가 없는 근로자. 근로자는 지금 사직하겠다는 거예요? 안 하겠다는 거예요? 사직을 안 하겠다는 거죠. 그러한 근로자로 하여금 사직서를 작성 제출하게 한 후 이를 수리하여 근로계약 관계를 종료시키는 경우 진의 아닌 의사표시가 성립할 수 있다. 맞습니다. 상대가 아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무효죠. 결국 근로자는 계속 근무할 수 있는 것이고, 만약에 이렇게 해서 사직서를 수리한다면 이거는 그 불법적으로 부당해고를 한 겁니다. 자, 다 오고 하나만 X, 틀린 걸 고르니까 삼십구 번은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사십 번 갑은 사십 번 문제. 갑은 증여의 의사 없이, 자, 증여하겠다는 의사가 없는 거예요. 을에게 빌려줬어요, 물건을. 근데 증여의 의사 표시를 했어요. 증여의 의사는 없는데 을이 그 물건을 병에게 매도한 경우 다음 설명 중 옳은 것은, 자, 이거는 여러분들이 기본 시스템만 하면 쉽게 풀어요. 갑이 있습니다. 갑이 을에게 증여를 했는데, 증여를 했어요. 증여를 했는데 증여하겠다는 내심의 의사는 없는 거예요. 자, 증여하겠다는 그 내심의 의사는 없어요. 증여는 했지만. 그리고 을이 그걸 병에게 매도했어요. 지금 물건을. 자, 이 경우에 유효 무효를 따지는 겁니다. 그러면 을이 첫 번째 선의이고, 을이 을이 선의이고 무과실이라면 이거는 이 사람의 갑의 내심의 효과가, 효과 의사가 증여를 안 하겠다는 걸 모르는 거예요. 그냥 증, 주는 걸로 알고 있는 거야. 그리고 과실이 없어. 그러면 그거는 유효예요. 이때는 유효하기 때문에 을이 유효하게 취득한 거라 병이 설사 이 관계를 알다 하더라도 병은 선의와 악의에 상관없이 유효하게 취득합니다. 그러나 을이 악이야. 악이면 소유권 취득을 못해요. 그 상태에서 병에게 매도하였다면 병은 그때는 선의인 경우에 한해서만 취득이 가능합니다. 무과실은 묻지 않고 그냥 선의냐 악이냐. 악이고 무과실인데 악의 또는 무과실, 그리고 여기가 악이야. 그때에 한해서만 병은 취득할 수 없는 겁니다. 요거만 알면 다 풀려요. 자, 을이 을이 악이어도, 자, 을이 악이어도 증의 의사표시를 했으면 을의 소유권 취득은 유효? 무효죠. 그래서 여기서 틀렸죠. 역시 병의 소유권 취득은 유효다. 병은 선이냐 악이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어쨌든 을의 소유권 취득은 무효이기 때문에 틀렸고요, 지문이. 두 번째, 을이 선의이면 과실 여부에 상관없이 소유권을 취득함으로 병에게 이전되는 것은 유효하다. 아니죠. 무과실이어야죠. 무과실. 선의이고 무과실. 그러니까 이것도 틀렸고. 세 번째, 을이 악의이면 소유권 취득이 무효야. 역시 병의 소유권 취득도 무효가 되는. 무조건? 무조건 이런 말 나오면 의심해야 돼. 무조건이 아니라 악의인 경우에 무효가 되지 선의이면은 유효입니다. 틀렸고. 네 번째, 을이 선의이고 무과실이어도 병이 악의이면 소유권을 취득할 수 없다. 을이 선의 무과실이면 병은 악의여도 취득이 선악에 상관이 없어요. 이미 유효하게 을이 취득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엄폐물이죠. 아, 그거 틀린 지문이 되는 겁니다. 취득할 수 없다가 아니라 취득할 수 있다니까. 다섯 번째, 을이 선의 무과실이면 병은 선의 악의에 상관없이 언제나 소유권을 취득한다. 정확하게 설명되어 있죠. 다 X고 하나만 O, 옳은 것을 구하는 거니까 사십 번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푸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은 실전 문제풀이 아, 민법 및 민사특별법 사 강 시간이었고 삼십일 번부터 사십 번 문제까지 함께 풀어봤습니다. 자, 오늘 문제 푸느라고 수고하셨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